여러분, 설레는 마음으로 공항에 딱 도착했는데 출국장 앞에서 가방을 열어보니 여권이 없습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죠? 여권만이 아닙니다. 어떤 분은 자동차 트렁크에서 캐리어를 꺼내는 순간 바퀴가 툭 하고 떨어져 나가서 온 가족이 당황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공항에서 갑자기 넘어져 다치신 분, 국제운전면허증을 깜빡하신 분도 계셨죠. 그런데 여러분, 공항에서 이런 일 생기면 여행 못 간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이 모든 상황을 30분에서 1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인천공항 안에 다 숨어 있거든요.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조차 모릅니다. 오늘 황금우체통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인천공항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긴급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 9가지 싹 다 알려드립니다. 여권을 깜빡했을 때, 갑자기 몸이 안 좋을 때, 캐리어가 고장났을 때, 심지어 급하게 서류를 출력해야 할 때까지 어떤 상황이 발생해도 당황하지 않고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잠깐, 이런 알찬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번 추석 연휴에 여행을 가신다면 어디로 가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여행을 위한 생생한 정보들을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26년간 수많은 시니어분들의 여행을 도와드린 가이드 유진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알려드릴 서비스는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시는 바로 그것입니다. 바로 여권 문제인데요. 여러분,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공항까지 가는 차 안에서 혹은 카운터 앞에 섰을 때 갑자기 여권이 없다는 걸 깨닫는 순간 말이에요. 여행도 못 가고 돈 날리는 거 아닌가 싶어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식은땀이 주르륵 흐르고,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정보만 알고 계시면 이런 상황에서도 절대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천공항에는 정부종합행정센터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 바로 그날 긴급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1년 내내 쉬지 않고 운영하거든요. 주말에도 명절에도 말이죠. 위치부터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제1터미널 이용하시는 분들은 3층으로 올라가셔서 G 체크인 카운터를 찾으세요. G 카운터 아시죠? 알파벳 G요. 거기서 조금만 둘러보시면 정부종합행정센터 간판이 보일 거예요. 제2터미널은 더 쉬워요. 2층 한가운데 정중앙에 큰 간판으로 정부종합행정센터가 떡하니 있습니다.
긴급 여권을 발급받으려면 뭘 준비해야 할까요? 일단 여권 발급 신청서가 필요한데 이건 현장에 비치되어 있어요. 긴급 여권 발급 신청 사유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사진이 필요한데 없으시면 현장에서 찍을 수도 있어요. 신분증은 필수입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꼭 챙기세요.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나 기본증명서 같은 가족관계 기록사항에 관한 증명서도 필요해요. 이것도 현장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종합행정센터 안에 무인 발급기가 있어요. 정말 원스톱 서비스죠? 비용은 48,000원입니다. 그런데 가족 사망이나 위독으로 가시는 분들은 15,000원만 내시면 돼요. 이건 정부에서 배려해주는 거예요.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접수하고 나서 평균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은 대부분 여유 있게 공항에 가시니까 내가 여권을 깜빡했다는 사실을 안 그 순간 바로 긴급여권 발급받으러 가셔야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이 있어요. 공항에 있는 여권 민원실에서 발급받는 여권은 우리가 흔히 발급받을 수 있는 전자여권과는 다른 긴급여권입니다. 긴급여권은 여권 유효기간 만료되었거나 여권 유효기간 부족할 경우, 여권을 분실 또는 도난당했을 경우, 여권이 훼손되었을 경우에 만들어주는데요. 긴급 여권은 유효기간이 1년이에요. 일반 여권은 10년이잖아요. 그런데 긴급 여권은 1년이라 금방 만료돼요. 그리고 모든 나라에서 다 인정해주는 게 아니에요. 미국, 일본, 중국, 동남아 대부분 국가는 괜찮은데 일부 국가는 긴급 여권으로 입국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출발 전에 내가 여행하는 국가가 긴급 여권으로 갈 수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외교부 홈페이지나 여권민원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5년 안에 여권을 3번 이상 잃어버리셨거나 1년 이내에 여권을 2번 잃어버리신 분은 긴급 여권 발급이 안 됩니다. 자주 이용하는 일이 없도록 반드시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많이 깜빡하시는 게 뭘까요? 바로 국제운전면허증입니다. 해외에서 렌터카 빌리실 계획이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하와이나 유럽 같은 데 가서 렌터카 빌려서 직접 운전해서 여행하고 드라이브하는 거 로망이시죠? 저도 상담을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걸 꿈꾸신다는 걸 알았어요. 근데 문제는 국제운전면허증을 미리 발급받아야 한다는 걸 모르시거나 알아도 깜빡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인천공항에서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국제운전면허증 발급 장소는 제1터미널은 3층 중앙에 경찰치안센터가 있어요. 제2터미널은 2층 정부종합행정청사센터 안에 있습니다.
평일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까지만 되니까 시간 잘 맞춰 가셔야 해요. 그리고 점심시간 12시부터 1시까지는 접수를 안 받아요. 이거 모르고 점심시간에 가신 분들 많이 당황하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몰라서 12시 20분에 갔다가 40분을 기다린 적이 있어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여권, 운전면허증, 그리고 여권용 사진 1장. 사진은 6개월 이내 촬영한 거여야 하는데 이것도 현장에서 찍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발급 수수료는 8,500원이고 시간은 보통 1시간 30분 정도 걸려요. 공항에서 국제면허증을 발급받으시려면 비행기 시간 넉넉하게 두고 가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국제운전면허증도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출발 한 달 전쯤 경찰서 가시면 바로 발급받을 수 있거든요. 공항에서 발급받으려면 시간도 걸리고 만약에 평일이 아니거나 시간이 안 맞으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미리 만들어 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하지만 깜빡 놓고 왔다면 당연히 재빠르게 여기로 가셔야겠죠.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의료 서비스예요. 공항에서 넘어져서 타박상을 입으셨거나 급하게 진료가 필요하실 때 걱정하지 마세요. 인천공항에는 24시간 운영하는 의료센터가 있어요. 밤이든 낮이든 주말이든 명절이든 언제든지 의사 선생님들이 상주하고 계세요. 제가 상담했던 68세 최종철 어르신은 중국 여행을 즐겁게 잘 다녀오신 후에 집에 다 와서 사고를 당하셨어요. 캐리어를 찾는 과정에서 발톱이 빠져버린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샌들을 신고 계셨는데 큰 캐리어를 순간적으로 내리다가 발톱이 찧어버린 거예요. 순간 눈물이 쏙 나셨다고 해요. 발톱에서 피가 나기 시작하면서 퉁퉁 부어오르기 시작해 안내센터에 물어물어 의료센터를 방문하셨어요. 여러분, 이런 일 절대 남의 일이 아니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응급조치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딘지 몰라 헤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보다 더한 응급진료가 필요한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제1여객터미널은 1층 입국장 3번 게이트 부근에 있고요. 제2여객터미널은 1층 입국장 중앙 게이트 268번 인근에 있습니다. 공항 안내판만 잘 보시면 금방 찾으실 수 있어요. 여기서는 내과, 외과, 소아과 진료가 다 가능해요. 기본 검진은 물론이고 응급처치도 해주시고 심폐소생술이나 응급수액 같은 것도 다 가능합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상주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정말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영어나 중국어 같은 외국어 진료도 지원해요. 만약에 해외에서 오는 손님들이나 가족이 있을 경우 외국어로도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급한 상황이면 공항 내 구급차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진짜 위급한 상황이면 근처 병원으로 바로 이송도 해주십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조금이라도 몸이 안 좋으시면 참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바로 의료센터로 가시라는 거예요. 특히 비행기 타기 전에 말이에요. 비행기 안에서 아프면 정말 더 힘들잖아요. 그리고 약국은 여기저기 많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이 평소에 드시던 약을 깜빡했거나 갑자기 약이 필요할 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제1터미널은 3층 출국장 면세구역에 24번, 41번 게이트 근처에 있고 1층 입국장에도 있어요. 제2터미널은 3층 출국장 일반 구역에 있습니다. 보통 아침 7시부터 저녁 9시까지 운영하는데 항공편 스케줄에 따라 일부는 더 늦게까지 하기도 해요. 감기약, 진통제, 소화제, 멀미약 같은 일반 의약품은 처방전 없이 살 수 있어요. 다만 전문 의약품, 그러니까 의사 처방전이 필요한 약은 처방전 없이 구매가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처방받아서 드시는 약이 있으시면 여행 갈 때 꼭 넉넉하게 챙기세요. 일주일 여행이면 열흘치 정도는 가져가시는 게 안전해요. 제가 상담할 때 항상 드리는 팁인데요. 약은 두 군데 나눠서 가지고 가세요. 절반은 기내 가방에, 절반은 캐리어에. 혹시라도 캐리어를 잃어버리거나 하면 큰일이잖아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 같은 거 하루라도 안 드시면 위험하시니까요. 자, 이제 네 번째 긴급 상황 말씀드릴게요. 바로 캐리어 고장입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겪어보신 분 계실 거예요. 트렁크에서 캐리어를 꺼냈는데 바퀴가 툭 떨어진다거나 손잡이가 고장난다거나 지퍼가 안 잠긴다거나 하는 일 말이에요. 저도 작년에 직접 겪었거든요. 이탈리아를 갈 때였는데 공항 입구에서 캐리어 바퀴 하나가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그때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새로 사자니 비싸고 그렇다고 이대로 끌고 다니자니 캐리어를 이고 다닐 수도 없고. 그런데 알고 보니까 공항에 수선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이름이 재미있어요. 수선쟁이들이라고. 제1터미널은 지하 1층 동편 스파온 에어라는 찜질방 안에 구두 수선실이 있는데 거기서 캐리어도 고쳐줘요. 아침 6시 30분부터 저녁 8시까지 하고요. 제2터미널도 지하 1층에 2호점이 운영되고 있어요. 캐리어 바퀴 교체나 수리는 기본이고요. 손잡이 수선도 해줘요. 구두나 가방도 고쳐주고 파손된 부분을 본드나 실리콘으로 처리도 해줍니다. 비용이 얼마냐고요? 일반 수리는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해요. 파손된 정도에 따라 다르고요. 시간은 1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려요. 간단한 거면 금방 되고 복잡하면 좀 걸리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여행을 앞두고 여행자 보험 가입하셨다면 그 보험으로 캐리어 수리비를 보상받을 수 있어요. 수리점에서 보험 청구 서류 작성해 주시면 자기 부담금 10,000원만 내고 나머지는 보험에서 처리돼요. 그러니까 여행자 보험 꼭 가입하세요. 요즘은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간단하게 가입할 수 있어요. 비용도 며칠 여행이면 몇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 근데 이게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캐리어가 완전히 박살났는데 여행자 보험 덕분에 새 캐리어를 거의 공짜로 받으신 적도 있어요. 보험금으로 수리비 받아서 새 거를 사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행 가시기 전에는 꼭 가장 저렴하거나 기본 혜택이 있는 보험으로 들어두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짐 보관과 포장 서비스예요. 여행 가시기 전에 특정 물품을 캐리어에 못 넣게 되셨을 수 있고 깨질 가능성이 있는 물건을 재포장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적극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제1터미널은 한진택배에서 보관 서비스를 해요. 3층엔 체크인 카운터랑 비체크인 카운터 부근에 있어요. 아침 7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운영합니다. 제2터미널은 더 편리해요. 3층 동편 H카운터 부근에 출발층 보관소가 있고 여기는 아침 7시부터 밤 12시까지 해요. 그리고 지하 1층 동편 끝에는 24시간 보관소도 있어요. 24시간이면 새벽 비행기 타시는 분들도 이용할 수 있겠죠? 보관료는 크기에 따라 다른데 작은 가방은 하루에 5,000원에서 10,000원, 큰 캐리어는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예요. 최근에는 전문짐 보관 업체들도 생겼어요. 우리 짐이나 짐제로 같은 곳인데요. 제1터미널 출국장 안쪽에 있어요. 여기는 공항에서 5분 거리에 있는 전용 보관소에서 짐을 안전하게 보관해줘요. CCTV로 24시간 감시하고 보험도 적용되니까 안심하셔도 돼요. 짐 맡길 때는 이름하고 연락처만 주시면 되고요. 찾을 때는 이름이랑 짐 태그 또는 연락처 확인하면 돼요. 포장 서비스는 깨지기 쉬운 물건을 안전하게 포장해주는 것도 있어요. 수화물로 부칠 때 든든하게 포장해주는 서비스도 있고요. 제1터미널은 3층 B체크인 카운터 부근에 있고 제2터미널은 3층 서편 1번 게이트 부근에 포장존에 있어요. 해외에 있는 친척들에게 줄 음식을 가져가시는데 깨질 염려가 되신다면 이곳에 방문해 안전하게 포장한 후 가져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팁은 겨울철에 정말 유용한 정보예요. 바로 외투 보관 서비스입니다.
여러분, 겨울에 동남아 같은 따뜻한 나라로 여행 가실 때 고민되시죠? 한국은 영하인데 그쪽은 한여름이잖아요. 공항까지는 패딩 입고 가야 하는데 현지 가서는 필요 없고, 그렇다고 캐리어에 넣자니 부피도 크고 무겁고, 저는 작년 겨울에 태국 여행을 가기 전에 정말 고민했어요. 두꺼운 롱패딩 입고 공항 갔는데 이걸 어떻게 하나 싶더라고요. 그때 알게 된 게 바로 외투 보관 서비스예요. 공항에는 공식 지정업체도 있고 사설업체도 있어요. 먼저 대한항공 이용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소식을 먼저 전해드릴게요. 대한항공 타시면 코트룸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무료로 외투를 맡길 수 있어요. 1인당 외투 한 벌씩 최대 닷새 동안 무료예요. 제2터미널 3층에 있고 돌아오실 때는 지하 1층 동편 하나은행 옆 한진택배 매장에서 찾으시면 돼요. 단, 대한항공 탑승객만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다른 항공사 이용하시는 분들도 걱정 마세요. 크린업에어라는 곳인데 3박 4일 기준으로 10,000원이에요. 하루 더 맡기실 때마다 2,500원씩 추가되고요. 제1터미널은 지하 1층 12번 출입구, 제2터미널은 지하 1층 7번 출입구에 있어요. 24시간 운영하니까 새벽 비행기 타시는 분들도 이용 가능해요. 옷 상태도 깨끗하게 유지해주고 향균 처리도 해준대요. 업체마다 가격이나 서비스가 조금씩 다르니까 인터넷에서 리뷰 한번 더 꼼꼼히 보시고 선택하시면 돼요. 일곱 번째는 프린트 서비스예요. 요즘은 다들 전자항공권 쓰시지만 가끔 서류를 출력해야 할 때가 있어요. 비자 서류라든가 호텔 예약 확인서라든가 여행 일정표 같은 거요. 특히 입국할 때 보여줘야 하는 서류들 있잖아요. 그런데 깜빡하고 그런 것들을 못 챙기셨을 때 공항에도 프린트할 수 있는 곳이 여러 군데 있어요. 제1터미널은 3층 출국장 8번 출입구 서점 앞에 있어요. 흑백 한 장에 500원이고 아침 6시 30분부터 저녁 8시까지 해요. 좀 비싸다 싶으시면 지하 1층 중앙 할리스커피로 가세요. 거기는 흑백 한 장에 200원이에요. 아침 6시부터 저녁 10시까지 하고요. 면세구역 안에도 있어요. 24번 게이트 옆 베스킨라빈스는 24시간 하는데 흑백 100원, 컬러 300원이에요. 제일 싸죠? 30번 게이트 앞 리브팜에서도 프린트 가능해요. 제2터미널은 지하 1층 중앙 스타벅스에서 흑백 100원, 컬러 300원에 할 수 있어요. 3층 D카운터 뒤편 트래블메이트는 흑백 300원인데 아침 6시 30분부터 저녁 9시 30분까지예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대부분 현금이나 계좌이체만 된다는 거예요. 카드 안 받는 곳이 많으니까 현금 조금 준비해 가세요.
USB에 파일 담아가시면 바로 출력할 수 있어요. 주의하실 점은 무료로 프린트할 수 있는 곳은 없다는 거예요. 다 유료예요. 예전에는 무료로 해주는 곳도 있었지만 최근에 다 변경되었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현금이나 계좌이체만 받으니까 현금 준비해서 가셔야 합니다. 작년에 미국을 방문하시는 김만수 어르신은 이걸 몰라서 고생하셨어요. 미국 여행할 계획표를 다 만들어서 본인이 보시기 좋게 딱 출력을 해두셨는데 집에 깜빡하고 놓고 오셨대요. 그런데 이런 서비스가 있는 줄 몰라서 그냥 핸드폰 작은 화면으로 보느라 여간 답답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출국 전에 필요한 서류는 꼭 미리 잘 챙기시고 그렇지 못했다 하시더라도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공항에서 출력하세요. 여덟 번째는 샤워 시설이에요. 장거리 비행을 앞두고 개운하게 씻고 싶으신 적이 있으시죠? 샤워 시설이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1터미널은 면세구역 4층 25번, 29번 게이트 부근에 있어요. 아침 5시부터 밤 11시까지 운영하고 1인당 $13예요. 환승객은 $6로 할인도 해줍니다. 좀 비싸다 싶으시면 지하 1층 스파온에어를 이용하세요. 2시간 10,000원인데 찜질방처럼 쉴 수도 있고 샤워도 할 수 있어요. 제2터미널은 시설이 더 좋아요. 면세구역 4층 231번, 268번 게이트 부근에 있고 똑같이 아침 5시부터 밤 11시까지예요. 그리고 다라큐 캡슐호텔이라는 곳에서는 24시간 샤워만 10,000원에 이용할 수 있어요. 새로 생긴 스파에톰도 24시간 11,000원이에요. 타월, 샴푸, 바디워시 다 제공되니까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유럽 여행 가기 전에 일하다가 바로 공항을 가서 비행기 타기 전에 한번 이용해 봤는데요. 정말 좋더라고요. 12시간 비행하기 전에 완전히 잘 준비 다 마치고 타니까 너무 개운했어요. 긴 대기 시간도 후딱 지나가고 너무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발렛 주차 서비스예요. 여러분, 공항 주차하실 때 주차장 찾아다니는 거 힘드시죠? 특히 캐리어 끌고 주차장에서 터미널까지 걸어가는 거 정말 불편하잖아요. 혹시 함께 하시는 분 중에 몸이 불편한 분이 계시다면 더욱 힘드시죠? 발렛 주차 서비스 이용하시면 훨씬 편해요. 공항 입구에서 차 맡기시면 직원이 주차해놨다가 돌아오실 때 다시 가져다 줘요. 기본 요금은 일반 승용차가 2만 원이에요. 경차나 장애인, 국가유공자 차량은 10,000원이고요. 여기에 주차료는 별도예요. 그런데 신용카드 할인 혜택이 정말 많아요. 현대카드 플래티넘급 카드 쓰시는 분들은 전월 실적 50만 원 이상이면 한 달에 2번 무료예요.
BC카드 블리스 7은 한 달에 5번, 블리스 5는 2번 무료고요. 삼성카드 T삼성 시그니처도 전월 실적 50만원 이상이면 한 달에 한 번 무료예요. 여러분이 쓰시는 신용카드 있으시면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거나 카드사에 전화해서 확인해 보세요. 대부분 뭔가 혜택이 있을 거예요. 2만 원 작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모이면 큰 돈이잖아요. 내가 공짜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알고 무조건 활용해야죠. 게다가 너무 편하잖아요. 우리 어르신들 차 대고 내리기만 하면 끝이에요. 자, 지금까지 9가지 인천공항 긴급 서비스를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생각보다 인천공항에 정말 많은 서비스가 있죠? 이 정보들 꼭 메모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당황하지 말고 꼭 이용하세요. 아니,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이 영상 링크를 가족이나 함께 여행 가는 친구들 단톡방에 올려두세요. 그럼 언제든 필요할 때 다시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만 딱 끝내면 황금우체통이 아니죠? 제가 그동안 수천 명의 시니어분들을 상담하면서 정말 중요하다고 느낀 추가 팁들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먼저 공항에 도착하는 시간 말이에요. 여러분, 비행기 출발 몇 시간 전에 공항 가세요? 2시간 전? 그건 부족해요. 특히 처음 해외여행 가시거나 오랜만에 가시는 분들은 최소 3시간 전에 도착하세요. 나는 빨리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체크인 줄이 길 수도 있고, 보안 검색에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면세점에서 쇼핑하다 시간 가는 줄 모를 수도 있어요. 넉넉하게 가셔서 여유롭게 커피 한잔 하시면서 기다리는 게 훨씬 좋아요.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긴급 서비스를 이용하셔야 한다면 시간 여유가 꼭 필요해요. 긴급여권 발급받는데 1시간, 국제운전면허증 받는데 1시간 30분, 캐리어 수리하는데 최대 1시간. 이런 거 생각하면 일찍 가는 게 답이에요. 두 번째 팁은 여행자 보험을 꼭 드시라는 거예요. 아까 캐리어 수리할 때 여행자 보험 얘기했죠? 보험이 정말 중요해요. 해외에서 다치거나 아프면 병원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미국 같은 데서 응급실 한번 가면 몇백만 원 나오는 거 아시죠? 여행자 보험은 출발 직전까지도 가입할 수 있어요. 카드사 앱이나 보험사 앱에서 간단하게 되고요. 비용도 일주일 여행이면 10,000원 안팎이에요. 이 작은 돈으로 큰 안심을 살 수 있어요. 저는 항상 보험에 가입해요. 다행히 한 번도 쓸 일은 없었지만 그래도 마음이 든든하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불안정할 수 있으니 보험은 필수입니다. 세 번째 팁은 환전은 미리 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공항에서 환전하면 수수료가 비싸요. 가까운 은행에서 미리 하는 게 훨씬 유리해요. 요즘은 은행 앱에서 환전 신청하면 공항에서 찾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현금은 적당히만 바꾸세요. 요즘은 대부분 카드가 되니까요. 여행지에서 돈 다발 꺼내서 보이지 마시고 택시비, 팁, 시장에서 쓸 돈 정도만 바꿔가시고 나머지 큰 지출은 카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팁은 출발 전날 밤에 꼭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짐을 한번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여권, 비행기표, 신용카드, 현금, 상비약, 충전기, 프린트물 등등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챙기세요. 그리고 여권이랑 중요한 서류는 사진 찍어서 이메일로 보내두세요. 혹시 잃어버려도 사진이 있으면 어디서든 도움이 돼요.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사람 일이라는 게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잖아요. 아무리 꼼꼼하게 준비해도 실수할 수 있고 갑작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서비스들을 기억하세요. 아, 그때 황금 우체통이 알려준 게 있었는데 하고 떠올리실 수 있게요. 사실 여행은 계획대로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비행기 연착될 수도 있고 길 잃을 수도 있고 뭔가 잘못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오히려 그런 예상치 못한 일들이 여행의 추억이 될 수도 있어요. 저도 여행하면서 온갖 일을 겪었지만 돌이켜보면 그게 다 재미있는 경험이었어요. 여유로운 마음으로, 즐기는 마음으로 여행하세요. 완벽한 여행은 없어요. 그냥 그 순간순간을 즐기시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9가지 서비스 꼭 기억하시고 즐거운 여행 다녀오세요. 혹시 여러분이 이미 이용해 보시고 좋았던 서비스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제가 미처 소개하지 못한 꿀팁이 있으신가요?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시니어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더 즐겁고 안전한 여행을 만들어가요. 여행 다녀오신 후기도 들려주세요. 어디 가셨는지, 어땠는지, 혹시 긴급 상황은 없었는지, 오늘 배운 게 도움이 됐는지 다 궁금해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해외여행 계획하시는 친구분들, 가족분들께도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특히 처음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황금 우체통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일상에 유익한 정보와 따뜻한 위로를 전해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